안녕하세요. 제품사진 bible입니다. 오늘은 본체와 모니터가 일체형인 컴퓨터를 촬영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촬영 현장의 사진입니다. 아이맥의 받침대가 얇아 바닥 경계가 제대로 표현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투명 아크릴을 이용하여 촬영 제품인 아이맥과 바닥을 분리합니다. 좌우측 조명과 확산판은 아이맥의 좌우측 노출 조절과 반사를 정리합니다. 이번 촬영 제품인 아이맥은 화면은 어둡고 테두리 부분은 밝은 대비가 큰 제품이기 때문에 화면의 노출을 맞추면 테두리가 노출 과대로 표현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비의 차이를 최대한 줄일 수 있도록 빛을 차단함과 동시에 노출을 확보할 수 있도록 확산판 아래에 백색 반사판을 배치하였습니다. 탑 조명과 확산판은 아이맥 윗면과 받침대 윗면에 노출 조절과 반사를 정리합니다. 받침대가 없거나 어두운 톤이라면 탑 조명은 사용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러나 이번 촬영의 경우 좌우 조명으로 인하여 받침대 윗면의 그림자가 표현되기 때문에 탑 조명으로 그림자를 중화시켰습니다. 전면 하단 조명은 아이맥 전면 테두리 노출과 받침대의 하이라이트를 표현합니다. 전면 좌측 조명과 확산판은 아이맥 화면의 하이라이트를 만들어 하이 글로시 유광 느낌을 표현합니다. 카메라 뒤쪽의 암막 커튼은 아이맥 화면에 비춰질 수 있는 전면 배경을 정리합니다. 모니터와 같은 평면의 유광 제품 촬영 시 촬영자의 모습과 주변이 고스란히 촬영 제품에 나타날 수 있습니다. 촬영에 지장이 없는 범위 내에서 배경의 모습이 나타나지 않도록 고보 또는 암막 커튼 등을 이용하여 반사를 차단하기를 권장합니다. 앞서 설명한 내용으로 반사 없는 아이맥 사진과 화면의 반사를 표현한 아이맥 사진을 각각 촬영합니다. 이것으로 촬영은 완료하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촬영된 아이맥의 보정 방법을 설명하였습니다. 포토샵의 Crop Tool을 이용하여 촬영한 아이맥 사진의 수직, 수평을 조절합니다. Camera Raw를 실행하여 왜곡을 보정합니다. Camera Raw를 실행하여 화이트 밸런스를 조절합니다. Pen Tool을 이용하여 누기 작업을 진행합니다. Healing Spot Tool과 Patch Tool을 이용하여 먼지와 스크래치를 제거합니다.
Patch tool로 제거하기 힘든 부분을 깨끗한 이미지 부분을 복사하여 layer masking으로 정리합니다. Layer masking으로 화면의 반사 라인을 깨끗하게 정리합니다. Layer masking으로 화면의 색상을 조절합니다. 아이맥 받침대의 노출을 보완합니다. 컨트롤 키를 누르고 Layer 탭의 이미지를 선택한 뒤 Adjustments의 레벨을 조절합니다. Adjustments의 Brightness Contrast를 조절합니다. Adjustments의 Hue Saturation을 조절합니다. 필터의 High Pass를 이용하여 선명도 작업을 진행합니다. 작업한 내용을 저장합니다. 보정을 완료 후 보정 전, 후 내용을 확인합니다. 이것으로 일체형 컴퓨터 모니터 촬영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촬영에 대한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질문 부탁드립니다. 지루한 내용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실전 예제를 통한 촬영 방법이 제품사진 바이블 채널에 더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